분리불안에 대해서 좀 해보신 거 있으세요? 시도해보신 방법?
몇 번 무시해봤는데 그럼 더 이제 난리가 나죠.
어, 툭툭툭툭
아,
따라오면, 그래서 지금 이제 흰둥이가 무서워서 침대 밑으로 숨었어요. 초반에 이런 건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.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렇게 조금 거절을 통해서 이제 분리를 했잖아요. 그러니까 확실히 하우스 기다려 이렇게 했을 때보다 좀 눈에 띄는 효과가 보이잖아요. 그렇지만 저희가 간식도 두고 갔는데 간식은 안 먹었죠.
네.
그게 결국에 강아지가 그만큼 편안한 상태라는 건 아니라는 거거든요. 그냥 이 불편함을 피하고 싶기 때문에 짖지 않을 뿐인 거지 편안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보호자님이 그런 거절을 많이 하기 싫다라고 하시면 아까 전에 했던 기본 교육을 조금 더 많이 해주셔야 되는 거고 훈육은 좀 최소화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, 결국에 보호자들이 원하는 건 어, 짖지 않는 것도 있지만 어, 나랑 떨어졌을 때도 좀 얘가 편안하게 있었으면 좋겠어가 제일 크시잖아요.
네.
그게 되려면 보호자랑 떨어졌을 때 흰둥이한테 메리트가 있어야 되거든요. 지금은 흰둥이가 귀여워 보일 때 이제 간식을 주시잖아요. 항상 귀엽지만. 근데 그때 말고 보호자랑 분리가 되었을 때 그때만 조금 더 간식을 먹고, 이렇게 하셔야 나중에는 얘가 보호자가 없어서도 조금 그만한 메리트가 생기잖아요. 저는 그거를 노즈워크 분리라고 하거든요. 여기다가 이 양말 사이사이에다 까까를 넣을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단기적인 효과는 없을지언정 장기적으로 좀 효과를 볼 수 있는 부분이고, 분리불안이 좀 초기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노즈워크를 다 먹어요. 근데 점점 점점 나중에는 안 먹는 친구들이 있거든요. 안 먹게 되는 그 루틴이 뭐냐면, 보통 보호자들이 이제 노즈워크를 주고 그냥 외출을 해버리세요. 그럼 그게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 강아지들도 알아요. 아, 노즈워크만 먹으면, 이 까까만 먹으면 맨날 엄마가 없어. 이렇게 되면서 나중에는 이거 줘도 안 먹게 되거든요. 저는 그걸 가장 안 좋게 봐서 그런 것들을 좀 없애줄 거고, 어, 초반엔 많이 넣어도 괜찮아요. 그래서 이거 처음에 잘 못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벌려가지고 힌트를 주고 줘볼게요. 여기 여기. 그리고 여기도 그냥 대충. 그래서 지금 좋아하는 걸 줬죠. 그럼 싫어하는 게 이제 보호자랑 분리되는 거잖아요. 그럼 지금 보호자가 나가는 사인들을 저희가 마스크를 낀다든지 외투를 입는다든지 뭐 이쪽으로 간다든지 뭐 화장을 한다든지 이런 거 다 알잖아요. 그래서 그런 포인트들을 찾는 거예요. 지금 내가 외투를 가져왔는데 아무로 계속 하고 있어요. 그럼 외투를 한번 입어보실게요. 일어나서 화장실 한번 들어가다 볼게요. 어, 그럼 지금 보시면 어, 아직 나 밖에 나가지도 않았는데 화장실만 가는데 따라오죠. 그럼 이거 자체가 일단 자극이 된다는 거거든요. 그리고 나가지는 않고 그냥 안전만 한번 어, 다시 그냥 가만히 있어 볼게요. 이렇게 있으면 보호자님 그냥 얘 신경 쓰지 마시고 핸드폰 하고 계시면 돼요. 혼자 연습하실 때. 음. 근데 만약에 어, 내가 이렇게 그냥 얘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얘가 이노를 아예 중단해버렸어요. 그러면 일단 여기에도 지금 자극을 많이 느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결국에 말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저희의 행동들로 다 인식을 하는 거잖아요. 내가 마스크 끼거나 뭐 나가는 척 하는 거. 왜 목줄 차고 흥분하는 것도 마찬가지인 거거든요. 아, 내가 이 목줄을 차면 나간다는 걸 알잖아요. 그러니까 흥분하는 것처럼 아, 엄마가 마스크는 나간다. 불안해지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얘가 다시 또 심취했어요. 그럼 안전문 한 번만 열었다 닫아볼게요. 나가진 않고. 하고 닫아볼게요. 닫고 또 가만히 있어 볼게요. 이게 결국에 뭐냐면 어 나가나 봐. 어 아니네. 어 나가나 봐. 어 아니네. 계속 이걸 주는 거예요. 그래서 얘가 지금 느끼는 불안 포인트들이 있을 건데 그거에 대해서 그 선입견을 좀 깨주는 거거든요. 원래 이 문 열면 엄마 무조건 나가는 건데, 아 엄마 외투 입으면 무조건 나가는 건데, 이렇게 인식을 다 하고 있잖아요. 그런 선입견들을 좀 깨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단기적인 효과는 없지만 자주자주 해주시면 이런 불안 요소들이 많이 없어지기 때문에 조금 더 편안하게 있을 가능성이 높죠. 지금 보면은 어 저희 지금 나가지도 않았는데 어 그냥 옷 입고 이렇게 왔다 갔다 여기만 왔다 갔다 했는데도 불안해하죠. 이렇게 불안도를 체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음. 그래서 지금 흰둥이가 조금 이제 그렇게 불안함을 많이 느끼잖아요. 사람들 계속 있으려고 하고. 근데 사람하고 떨어졌을 때에도 편안해야 되니까 이거를 많이 하는 거고, 지금은 저희가 여기서 옷 입고 왔다 갔다 하는 거지만 계속 잘 진행이 되고 있다면 현관문도 똑같이 하는 거고, 그렇게 돼서 결국에는 얘가 하고 있을 때 나갔다 올 수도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진짜 나갔을 때도 얘가 편안한 상태에서 먹고 있을 수가 있는 거고, 그런 식으로 될 수 있게끔 하려면 이렇게 노즈워크 분리도 틈틈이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. 나랑 분리될 때 얘가 어, 분리된다는 걸 느꼈을 때 음, 그런 것들 선입견 깨주기 위해서 이걸 좀 틈틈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니 잠깐 하고 있어. 엄마 금방 갔다 올게. 기다려.